자, 안녕하세요. 최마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처음으로 앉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얼마 전 구매했던 이 카메라에 대해서 리뷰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은 약간 전문적인 용어가 들어갈 수 있는데 그때마다 제가 따로 주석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해볼까요? 제가 이 카메라를 산 이유는 바로 vlog 때문인데요. 제가 원래 주로 사용하는 소니 A7의 1635 렌즈를 꼽고 vlog를 찍기에는 너무 손이 무겁더라고요. 그게 도저히 무거워서 새로 카메라를 사려고 했습니다. 카메라를 사기 전에 먼저 조건을 정했는데요. 4K가 지원이 되고 가볍고 터치가 되고 그리고 이렇게 액정 swivel이 되고 이동시 충전도 되고 AF도 괜찮게 빠르고 디자인도 이쁘고 그리고 렌즈도 교환하고 사진과 영상 모두 적당히 어느 정도 이쁘게 나오는 그런 카메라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 바로 60만원 이하의 카메라를 찾았죠. 그렇게 그런 조건들로 카메라를 찾다 보니까 딱 하나가 나왔는데 바로 이 GF9, 파나소닉 루믹스 GF9이라는 카메라가 나왔습니다. 이 파나소닉 루믹스 GF9은 일단 레트로풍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외관은 옛날 카메라처럼 이뻐요. 그리고 굉장히 작습니다. 그냥 청바지 주머니에도 구겨 넣으면 들어갈 정도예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안성맞춤이죠. 하지만 이 마운트 부분 제외하고는 모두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그래서 기스가 나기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한 지도 두 달밖에 되지 않았는데 액정 주변에 기스가 엄청나게 많이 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또 작은 카메라 치고는 버튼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버튼이 많다는 거는 설정을 빠르고 쉽게 바꿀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셔터 스피드, ISO, 조리개, 화이트 밸런스 등 내가 필요한 설정들을 빠르게 버튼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unction key도 3개나 존재해서 내가 원하는 설정을 맞출 수 있죠. 기본적으로 ISO 설정 버튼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위에 FN3, function 3 키에 ISO 설정을 넣어두었습니다. 또 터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메뉴에서 설정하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이 GF9은 뷰파인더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LCD로만 봐야 돼요. 그래서 빛이 엄청 강한 낮에는 조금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SD카드인데요. 왜 SD카드가 아니라 micro SD를 사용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도 원래 사용하던 SD카드를 사용할 수가 없어가지고 micro SD로 샀습니다. 4K를 지원하는 micro SD는 굉장히 비싸가지고 65,000원인가 주고 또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좀 단점 아닌 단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면서 놀랐던 부분이 바로 AF 부분인데요. 이 작은 카메라가 생각보다 AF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파나소닉 측에서는 DFD라는 AF 기술을 통해 빠른 contrast AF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그거는 기술적인 문제고 일단 사용하면서 굉장히 빨랐다는 평을 드리고 싶네요. 또 장점 중 하나가 터치 스크린으로 AF를 맞출 수 있습니다. 이건 다른 카메라에도 들어가는 기능이지만 터치 스크린이라서 가능한 기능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 초점을 맞추는 거는 약간 느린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얼굴 인식도 어느 정도 잘 되고 그리고 tracking AF도 위치가 급격하게 변하지 않는다면 적절히 쓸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영상에서도 좋을까요? 영상을 사용하면서 AF도 나쁘진 않았으나 렌즈가 움직이는 wobbling 현상이나 AF 반응이 조금 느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AF가 조금 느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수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저는 이거를 vlog 전용 카메라로 구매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했는데요. 바로 영상 화질입니다. 일단 이 카메라는 4K가 됩니다. 이 카메라로 처음 찍었던 영상이 바로 이 영상인데요.
아, 싫어.
진짜? 야, 나 올라갈 거야.
이 영상에서 보시듯 4K 화질은 정말 끝내줍니다. 좋아요. 정말 좋죠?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면 바로 4K 촬영 시 주변부가 약간 크롭됩니다. 여기 옆에 FHD 영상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게 왜 문제냐? 바로 셀프 카메라 촬영 시 문제가 생기는데요. 셀프로 촬영하다 보면은 팔을 쭉 뻗어서 찍어야 되는데 그때 만약에 크롭이 된다면은 제 얼굴이 조금 더 크게 찍혀서 못생기게 나와요. 아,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넓게 찍고 싶어도 강제적으로 좁게 찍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타개하려면은 다른 렌즈를 사용하면 되지만 그러면은 배보다 배꼽이 커지죠. 그 렌즈가 비싸니까. 그래서 저는 셀프 카메라로 촬영할 때는 FHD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HD로 촬영하다 보면은 약간 화질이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조금 bitrate가 낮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 간단한 기능이지만 인터벌 촬영을 통해서 타임랩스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가 있다면은 바로 핫슈가 없고 마이크 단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외장 마이크나 외장 플래시를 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할 때, 그러니까 특정 인물의 목소리를 녹음할 때 이 카메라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의 목소리를 딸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내장 마이크의 음질은 적당히 쓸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영상은 바람소리 제거 스탠다드로 놓고 내장 마이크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괜찮아, 다 익숙해지면 아, 오빠 얼굴 잡티가 너무 잘 보인다.
아이씨.
<laughs> 아, 진짜로.
아니, 어이도가 진짜 풍경이 좋다.
바람이 조금만 불고 적절한 거리의 소리라면 잘 잡습니다.
그렇지 않니? 네. 태양이 진짜 예뻐.
하지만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면 바람 소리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방 끝났으니 편집을 또 해야겠죠.
실내에서는 문제가 없으나 실외에서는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기본 스트랩을 사용하려면은 스트랩 커넥터를 달아야 되는데 이걸 장착한 상태로 영상을 찍게 되면은 이런 소리가 영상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영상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그 기본 스트랩을 빼시고 이런 스트랩, 지금 보이시는 이 커넥터가 필요 없는 스트랩으로 교체를 해주셔야 스트랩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사야 돼요, 이걸 또. 그래야 소리가 안 들어가니까요. 또 장점이라고 할지 다행이라고 할지 번들 렌즈 사용 시 렌즈 구동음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overheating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4K를 장착한 카메라라면은 한 번쯤 문제가 제기되는 그런 문제인데요. 이 카메라도 그 문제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물론 4K를 찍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장점이지만 실제로 촬영을 해보면은 3분, 4분만 찍어도 바로 카메라가 꺼져요. 본래 5분의 제한 시간을 두는데 그 5분도 채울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4K 영상을 찍고 싶다면은 1분 찍고 쉬었다가 1분 찍고 쉬었다가 이런 방식으로 영상을 찍어야 합니다. 물론 이 overheating 문제는 FHD 녹화 시에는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디 자체에 손떨방은 없으나 기본 렌즈에 손떨림 방지가 들어있어 어느 정도 손떨림은 잡아줍니다. 그리고 다른 미러리스들은 20분이나 30분 이렇게 녹화 제한이 있지만 이 GF9은 FHD 30프레임으로 찍는다면 녹화 제한 시간이 없습니다. 몇 시간이고 녹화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스케치 영상이나 강의 영상을 찍을 때도 적합합니다. 응, 배터리 때문에 1시간 찍으면 꺼져. 그리고 영상을 찍을 때 조리개나 ISO 설정이 되지 않습니다. 플리커 프리라는 설정에서 셔터 스피드는 고정이 가능하나 다른 두 가지 요소인 조리개나 ISO를 설정할 수 없기 때문에 심도 표현이나 내가 원하고자 하는 표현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노출계를 통해서 노출을 조절할 수 있으나 세부적인 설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냥 이 카메라로는 기록용 영상만 찍으라는 거죠. 또 야간에 영상을 찍기에는 굉장히 부적합합니다. 아예 어둡죠? 여기는 찍히지도 않죠? 야간 영상을 찍을 때는 이 카메라는 최대 ISO가 3200으로 고정이 됩니다. 더 이상 올릴 수가 없어요. 빛이 조금 있는 밤이나 실내 촬영을 찍을 때는 아예 어둡게 나와버려요, 영상이. 여기서 조금 요약해보자면은 4K 영상 화질은 정말 좋고 FHD도 나쁘지 않고 AF도 나쁘지 않으나 음질이나 기타 부분이 조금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타 액세서리 없이 다른 렌즈나 외장 마이크나 그런 거를 구매하실 예정이 아니시라면은 번들 렌즈와 바디만 구매하신다고 하셨을 때는 이 카메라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바로 사진입니다. 일단 카메라는 사진 찍으려고 사는 거기 때문에 사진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 카메라는 1600만 화소의 Micro Four Thirds 센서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사용해보는 Micro Four Thirds라서 그런지 익숙하지가 않았는데요. 일단 4:3 비율이라서 제가 사용하던 카메라들이 3대2였는데 일단 비율이 다르다 보니 구도를 맞추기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됐고 익숙하게 사진을 찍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일단 이 카메라는 주간에는 굉장히 화질이 좋습니다. Low pass filter를 제거해서 그런지 화질이 정말 좋아요. 하지만 밤에도 그럴까요? 일단 확장 감도가 25,600까지 올라갑니다. 노이즈를 두 번 감소시키는 MNR 기능을 통해서 고감도 저노이즈를 실현했다고 하는데 한번 사진을 볼까요? 노이즈는 확실히 조금 없긴 한데 픽셀이 약간 뭉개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Micro Four Thirds 특성상 심도 표현에 불리하기 때문에 아웃 포커싱 사진을 찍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20.7이나 다른 렌즈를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 문제고, 심도 표현, 그러니까 아웃 포커싱 사진을 찍을 거면은 풀 프레임 카메라를 사야 되지 Micro Four Thirds 카메라를 사는 거는 아예 논지 맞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기고요. Swivel 액정을 통해 로우 앵글도 잘 찍을 수 있고 로우 감광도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물론 좋다고 말할 수는 없으나 명부도 그냥 적절히 살려주고 암부도 그냥 적절히 살려주는 편입니다. AFC일 때 초당 5장, AFS일 때 초당 5.8매로 연사 속도도 어느 정도 받쳐줍니다. 버퍼 용량도 RAW 플러스 JPG일 때 17장 정도로 너무 과하지만 않는다면 적절히 사용할 만한 수준입니다. 또 핫슈가 없어서 외장 strobe를 사용할 수 없는데요. 이 부분은 내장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사진을 찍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기능 중 하나가 바로 4K 사진인데요. 이 기능은 초당 30장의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을 동안에 영상도 함께 저장이 됩니다. 여기서 눈치를 챌 수 있는데요.
바로 4K 사진은 4K 영상을 그냥 사진으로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1600만 화소가 아닌 800만 화소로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또 영상을 찍을 때와 동일하게 약간 주변부가 크롭되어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특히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촬영할 때나 초고속 연사를 해야 될 때 제일 유용한 것 같습니다. 또 무음 촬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공연장이나 스티커 촬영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바로 포스트 포커스와 focus stacking입니다. 이 기능은 4K photo를 약간 변형한 기능인데요. 포스트 포커스란 화면 전체의 초점 영역에 한 번씩 사진을 찍은 후 나중에 내가 원하는 곳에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기능입니다. 특히 접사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실 텐데요. 접사로 꽃을 찍을 때 너무 가깝게 찍으면 어떻게 되죠? 바로 이렇게 너무 심도가 얕게 나와 사진이 이상하게 되어버리죠. 하지만 포스트 포커스로 사진을 찍은 후 focus stacking 기능을 이용하면 이 꽃 부분의 초점 영역을 모두 모아서 하나의 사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꽃의 부분만 초점이 맞게 설정이 따로 가능하죠. 물론 이 기능은 삼각대 없이 사용하기에는 손떨림 때문에 사진을 연사로 찍을 때 약간 흔들리기 때문에 삼각대를 놓은 후에 사진을 찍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제가 이 카메라를 구매하게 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휴대성과 편리함인데요. 일단 가볍고 작습니다. 그래서 주머니에도 들어가고 가방에도 쏙 들어가죠. 그래서 여행용 카메라로 정말 안성맞춤입니다. 번들 렌즈 하나로 35mm 환산 24에서 64까지 화각이 커버되기 때문에 어지간한 사진은 모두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주도 갈 때도 A7S와 이 카메라를 들고 갔는데 거의 이 카메라만 사용하게 되었죠. 그리고 단점 중 하나가 배터리 수명이 정말 짧습니다. 파나소닉에서 명시하는 배터리 수명은 약 200장입니다. DSLR이 600장에서 1000장인데 비해 이 카메라는 200장이죠. 그러나 다행히도 일반 스마트폰 충전기인 5핀 충전기로 이동하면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외장 배터리로 충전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물론 녹화 중에 충전은 되지 않습니다. 또 따로 배터리 충전기를 주지 않기 때문에 배터리만 따로 충전하기 위해서는 배터리 충전기를 또 사야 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 찍은 사진을 바로 휴대폰으로 옮겨올 수 있습니다. 참 편리하죠? 네, 오늘은 이렇게 파나소닉 루믹스 GF9에 대해서 리뷰해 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딱 vlog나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카메라 아닌가요? 그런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카메라예요. 딱 카메라를 입문하시거나 서브 카메라용으로 사용하라고 만든 카메라 같습니다. 물론 단점도 많았지만 55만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렴한 가격이 다른 단점들을 모두 커버해주죠. 적은 총알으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이나 작은 여행용 카메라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이 카메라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전문적으로 영상을 찍거나 그러기에는 이 카메라 사면 안 돼요. 오늘 이 카메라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너무 길어서 여기까지 본 사람들은 제가 사랑합니다. 다음에는 다른 카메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너무 길죠? 근데 또 길어야 자세하게 쓸 수 있어가지고 일부러 길게 했어요. 한국에 이 카메라 리뷰가 딱히 없더라고요. 진짜로 끝!